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집 돌담 위에 펼쳐놓은 제가 탐석해온 그림돌 한 점을 감상해 보시겠는데요. 감상하실 작품은 바로 이 작품입니다. 오래전에 정선 동강에서 탐석한 문양석인데요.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취석했느냐 하면은 윗부분을 보면은 물이 흘러내리고 흘러내리던 물이 한 번 꺾여져서 아래로 흘러내리고 또다시 한 번 꺾여지면서 밑으로 흘러내리는, 네 번 꺾여지는 그러한 폭포석으로 감상을 하고 있는데요. 아직 좌대에 올리지 못했지만 좌대에 올려 연출한다면 더욱 멋스럽게 다가오겠죠?